차를 걸고, 아, 이거 수읽기가 되게 깊게 해서 둬야 된다. 지금 상태로 가면 대회 떨어지겠는데요, 이거? 일단 장군 치고요. 장군 치고, 지금은 일단 하포를 앞으로 넘겨야겠네요. 일단 다른 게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일단 넘기고 포로 때리면은 궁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때리면 들어가고, 자, 이번에는 스톡 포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찾기를 열고 귀마부터 나가고, 아, 정형 포진을 두시네요. 여기서 그냥 진마가 나가면은 아무래도 좀 형태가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 한 발, 발이 한 발 공격발이 좀 느려서 정형 포진을 포기를 하고 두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일단 여기서 여기를 한번 쫓고요. 궁을 내리고 사 닫고, 사 닫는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지금은 사를 굳이 닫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장군을 친 게 아니니까 두고 연상처럼 둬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사 닫고, 그럼 일단 이쪽에 걸리니까 알아서 뭐 수비를 하시겠죠? 선수를 잡으면서 이제 모양을 좀 짜면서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수비를 했고요. 요거 이제 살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이거 변으로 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일단 올려서 일단 쫓아 물어보고, 이쪽 차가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 근데 상 나왔다가 이쪽으로 오는 수도 있다. 뭐 그렇게 그 정도 알 수 있어요. 아, 이러면은 이게 어떤 수가 있을까요? 차가 한 칸 이렇게 올라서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포로 여기를 때리고 그 다음에 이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반복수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겠습니다. 차가 5선 가는 수도 괜찮았는데, 자, 이거는 여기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못 때리게 이렇게 일단 막아주고요. 때리고 차가 이렇게 두 칸 들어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막아주고, 좋아요. 요거는 무슨 수지? 대? 뭐 하여튼간 일단 넘고 올리고 중앙 쪽에서 어차피 이제 포 분할을 한 거니깐요. 이쪽으로 이렇게 같이 포 분할해서 두겠다는 뜻이라 저는 일단 나온 차를 한번 쫓아보도록 할게요. 요거를 올리기는 건 약간 부담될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어 갖고 지금 저는 중앙상 나가겠다는 뜻이거든요. 아, 올릴 수도 있겠다. 올리면은 이쪽으로 피해야지.
중앙상이 나가면 이쪽으로 오면 차가 올라가서 후수가 되니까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한번 면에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고 이 차 지금 좁습니다. 굉장히 좁죠? 아, 근데 이거 차 잡는 수도 있네. 이렇게 올리면 되네. <clears throat> 안에서 진출한 한 차가 지금 굉장히 좁죠? 자, 이렇게 두면, 아, 이런 한 칸 옆으로 가는 수가 있구나. 그럼 차가 올라가서 지켜야 된다는 결론이네. 아, 이러면은 이거 먹으면 어떻게 둘라 그러는 거야? 먹었을 때 상이 갈 데가 있나요? 자, 잡고요. 아, 바로 중포하면은 <clears throat> 이 자리 또 피하니깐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끼면은 제가 그냥 이렇게 할 예정이에요. 이쪽으로 하고 그냥 이쪽 귀를 그냥 바꿔버릴까 생각하고 있는데 마침 또 이렇게 뒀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 차가 살 수 있나요? 아, 같이 포가 넘어갈 수 있구나. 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한다, 먹는다, 먹는다, 한다, 지킨다, 피한다. 이게 안 되네. 올라간다, 먹는다, 피한다. 그 다음에 차가 갈 데가 없는데? 이 자리에 있어야 돼. 다 닫고 궁 틀고 뒤로 넘기면 그냥 지금은 이렇게 다시 와서 수비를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상이 뭐 뜰 데가 없기 때문에 이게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상대분이 둘 수 있는 수라는 게 뭐 포 넘겼다가 이런 자리에 와서 장군 치고 그런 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넘기면 여기 왔을 때 상이 이렇게 뜨면서 두 개 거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칸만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장군이 있구나. 아, 이거 큰일 났네. 수읽기 미스했네요. 아, 여기 일단 여기로 피해야겠네요. 피했을 때 궁 틀고, 아, 안 줘도 되는 걸 줬네. 자, 일단은 이쪽 상 이렇게 나가서 차를 쫓아야겠네요. 네, 이렇게 두고 저는 뭐 최후의 상황에 막까지 이렇게 진출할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이렇게 맞고요. 일단 걸려 있어요. 좌차 한 칸. 아, 뭐 그것도 괜찮은데 이쪽에서 좀 공격되는 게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안 뒀거든요. 자, 요거를 일단은 올려야겠네요. 올리고 상한테 맞으면 안 좋으니까요. 아, 지금 기포하면 나중에 이마가 여기 뜨는 수들이 조금 거시기 해갖고 지금 기포 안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이수가 선수 되나? 자, 일단은 이거 빠질게요. 빠지고 중포 오겠습니다. 아, 상으로 맞때리면 되는데 시선이 이쪽에 제 수비 쪽에만 있어갖고 못 봤네요. 아, 그러면서 기회를 줘버렸네. 일단 이렇게 장군 치겠죠? 야, 이거는 거의 외줄타기라 어렵다. <clears throat> 야, <clears throat> 이걸로 때리고요. 차가 이분도 죽는 게 두려웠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형님 어서 오세요. 달라고 하고, 이따 고등마 나가는 수도 괜찮네요. 아, 먹으면 먹으면 되고. 좋아요. 하포 일단은 하고. 아, 근데 마 줘야 되나? 마를 누르는 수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요. 일단 장군 한번 쳐볼게요. 보통의 감각이면 3선으로 오겠죠? 그러면 저는 약간 또 준비된 수가 요마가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마가 이렇게 나가면은 잠깐만. 아, 일단 나가봅시다. 아, 이거는 줘야 되네. 어쨌든 줘야 되네. 자, 일단 이렇게 둘게요. 차를 걸고. 아, 이거 수읽기가 되게 깊게 해서 둬야 된다. 지금 상태로 가면 대회 떨어지겠는데요, 이거? 일단 장군 치고요. 장군 치고. 지금은 일단 하포를 앞으로 넘겨야겠네요. 일단 다른 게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일단 넘기고 포로 때리면은 궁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때리면 들어가고, 아, 대회에서, 아, 수읽기 때문에 이거 두는 거라 먹고 아마 요렇게 오려고 하시나 보다. 또 먹는다? 그건 좀 부담되실 텐데, 왜냐하면 상이 나가면서 차길이 싹 열리거든요. 이쪽 차가 반대로 넘어도 되고, 일단은 요렇게 한번 빠져볼게요. 빠져서 마 달라고 하고요. 마가 뭐 중앙으로 올 수도 있겠네. 근데 그거는 이제 천궁이 되니까 지금은 이상하게 근데 둘 때마다 이게 행마마다 수가 나기 때문에 중간에 역습 맞는 수읽기에 대해서만 정확하게 수읽기를 하면은 조금 괜찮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요렇게 두면 장점이 상대분이 이제 최국수 포진이나 기존의 그 극강 수비 포진들을 잘 못 둔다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자, 일단은 장군의 외통이니까 대응하셔야죠. 아마 근데 이분도 이제 장군 칠 수 있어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막아주고 상위 진출을 한다. 그러면은 그냥 찾기를 열 거예요. 요렇게. 잠깐만요. 일단 천궁을 만들어 놔야겠다. 천궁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게 궁이 들어간단 말이야. 자, 여기 와서 포를 일단 먼저 달라고 하고, 왜냐하면 찾기를 열어버리면 궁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때 이제 나중에 들어갔을 때 장군 치면 포가 이 자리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일단 방지하기 위해서 요수를 일단 뒀고요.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렇게 두면은 외통 같아요. 그죠? 이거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포를 이렇게 죽여야 될 것 같아. 포를 이렇게 죽여야지 답이 나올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일단 올린 걸로 어떻게 되나 한번 봐볼게요. 근데 상대분이 이거 올렸을 때, 아, 여기서 저한테 큰 이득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 뭐야? 쫓는다, 튼다, 올린다, 먹으면, 아하, 요렇게 두는 수가 있네. 피하면, 아, 이런 뒷수가 있었네요. 제가 근데 오른쪽에서 기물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했었네. 그렇다면 수읽기를 할 때 이쪽 전체 기물들을 좀 활용해서 두면 됐다. 뭐 그 정도 배울 수 있을 것 같고요. 먹으면 먹고 뭐 이 정도로 이득 보는 그림이 나오고, 근데 실전에서 저는 그냥 상이 나갔을 때, 아, 상이 안 나가고 면포를 했구나. 면포하고 면포 왔을 때 지금도 이수가 계속 있었는데 제가 놓쳤습니다. 자, 제가 놓친 수 이 정도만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서 근데 중간에 또 찾았는 수가 있었나 한번 더 볼까요? 저는 이렇게 올렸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을 때, 아, 중포하는 게 정답이었네. 그러면 이렇게 두고, 그때 이걸 잡으면은 또 여기 머리 놀리는 맛도 있고 해서 제가 좀 자잘한 실수가 있었네요. 자, 이 정도로 뭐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제가 초반에 놓쳤던 수들 하고 이제 맥이 되는 수, 그 수를 내는 방법, 그 정도 이제 깨우치는 대국으로 이걸 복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